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aqua 회원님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특히 외국인 회원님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하늘물방한테 아주 큰 힘입니다. 구독 꾹꾹꾹, 좋아요 쭉쭉쭉. 네. 오늘 어제 제가 개인적으로 후배하고 소주를 한잔 먹고 집에 들어와서 짜파게티를 2개나 끓여 먹었습니다. 그때 컨디션이 조금 안 좋습니다. 아침 일찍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개발실에서 주로 오전 시간을 많이 보내고요. 오후에는 이제 연구소 가서 이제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중간중간 스케줄이 좀 있긴 하지만, 근데 아침에 전화가 왔습니다. 아유, 잠깐 오늘 만나뵐 수 있을까요? 미팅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왜요? 무슨 일이 있나요? 아니, 그게 아니고 좀 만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어저께 새벽에 잠을 설쳐갖고요. 3시 반인가 4시 반, 4시인가 하여튼 일어나갖고 계속 잠 못 잤거든요. 그래갖고 좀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갖고 제가 개발실에 있는 애들도 하고 얘기도 가끔가다 합니다. 미친놈처럼 <laughs> 얘기하다가 또 전화를 받아갖고 갑자기 무슨 일일까 싶어갖고 제가 뭐 이렇게 한번 가는데, 여러분 이번 기회에 제가 갑자기 생각난 게 구피연구소가 뭐 하는 곳입니까? 그래갖고 그 마땅히 이제 여러 가지 얘기 일들을 하죠. 아시다시피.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미팅하는 모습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무슨 일을 하는지 과연 우리 후배 경영진들한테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대하시고 가보시죠. 아이고, 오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미팅도 제가 겁이 나서 공개를 할까 생각합니다. 무슨 소리 할까 싶은데 오늘 여기 경영을 맡고 계신 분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목소리를 처음으로 공개하시는 분인데 갑자기 아침부터 저한테 무슨 볼일이 있으셨는지 <laughs> 예, 겁납니다. 뭐 때문에 그러실까요?
아, 뭐, 다름이 아니라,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선생님께서 제가 이걸 인수하고, 하기로 하고 경영을 할 때, 지금 벌써 한 3, 4개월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거의 매일같이 나와서 도와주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선생님에서 소장님으로서, 네, 이 연구소다 보니까 연구소장님으로서 업무를 정식적으로 지금 맡아달라고 여쭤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소장으로요? 네, 네. 아, 아이고, 그런 깊은 뜻이 있으셨네요. 저야 감사하죠. 감사하고, 제가 저 나름대로 또 옆에서 서포트를 해드렸는데 도움을 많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 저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대로 못하는 부분도 있고, 또 제가 뭐 이렇다 저렇게 자꾸 이제 요구하게 되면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말 못한 부분도 사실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는 오히려 더 고맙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오히려 좀 포부를 좀 제가 좀 넓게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아, 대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아, 조건도 있어요? <laughs> 아, 예.
예, 조건이 있다면 지금 현재 개발실에서 개발하고 있는 구피들 있으시잖아요.
아, 네. 아, 좀 있습니다.
예, 그거를 연구소에서 축양을 좀 하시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좀 구경할 수 있게 오픈도 하고 좀 가르쳐 줄 수 있는지.
네. 예, 사실 제가 원래 이것을 하게 된 동기가 개발을 해서 그 개발실이라는 건 소규모의 그 사무실이다 보니까 조금 다양성이 부족합니다. 그래갖고 이런 연구소에서 여기가 어항량 4, 500개 되기 때문에 이런 데서 대형 수조에서 좀 더 이제 축양을 해서 이 고기가 정말 괜찮은 고기인지에 대한 연구가 좀 더 필요한 건 사실이고, 또 그렇게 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그래갖고 오히려 제가 뭐 그런 부분은 뭐 조건이라기보다도 제가 알아서 먼저 더 해야 될 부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뭐 지금 한 3, 4개월 정도 지난 상황인데, 예, 그 구피들이 좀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원래 유튜브 구독자다 보니까 뭐 몇 번 볼 기회가 있었겠지만 이걸 진짜 여기다 갖다 놓고 아, 이런 구피가 실제 존재하는구나 싶은 애도 많이 있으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주 좋으신 생각이고요. 관상어업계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큰 마음을 먹어주신 거에 대해서 사실 개인적으로 저도 오히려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관상어가 특히 구피 같은 경우 아직 후진국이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체계적인 토대를 뒷받침해 주신다 그래갖고 그렇지 않아도 마음속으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이렇게까지 공식적으로 얘기해 주시니까 오히려 저는 제가 감사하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과 우리 한국의 구피 매니아들한테 또 이제 오히려 대신해서 제 감사의 말씀을 표하는 바입니다. 나름대로 뭐 여기 투자도 하실 것이고 뭐 여러 가지 관리 운영비가 꽤 들어가는데 그 인수를 여기를 하게 된 동기도 또 본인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아, 뭐 저도 물생활을 하긴 했지만 그거죠, 뭐. 이제 원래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보통 저는 책임감이 있으신 분들이라 생각하는데 이제 구피든 뭐 새우든 다양한 어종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새끼를 받으면 이걸 어디다 버릴 수가 없잖아요.
네.
뭐 분양도 해도 한계가 있고 만약에 잘 키웠다는 가정하에 그러다 보니까 축양장 원래 하나로 시작했다가 뭐 4개가 되고 4개였다가 방 하나 채우고 이러다 소위 말하는 물방이 돼 가면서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물방 하나 갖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큰 공간이 필요하던 찰나였는데 제가 그나마 유튜브 보지도 않는데 구독하고 있던 구독자로서 봤을 때 지금 선생님께서 이걸 개인 사정상 접으신다고 했는데 저는 그래도 알고 지냈었던 와중에 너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시는 것 같아서 거의 구피에 미치신 분이셨는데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 나름대로는 숟가락 좀 한번 얹어보려는 거였죠.
아, 이거 숟가락 얹는 건 이제 웃자고 하는 소리신 것 같고, 원래 물방을 갖고 계시던 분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퀄리티 있는 고기를 개발해 주길 원하시는 것 같고, 또 우리나라 국내 매니아들한테 다양성 있게 여기를 공개함으로써 좀 더 수준을 높이겠다는 그런 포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갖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공식적으로 출고를 요청을 하시면은 뭐 방금 그런 제안을 받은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제가 이제 오전에는 주로 개발실에 원래 있었습니다. 근데 개발실 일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전에 개발실 일을 하고 오후에는 이제 연구소에서 일을 합니다. 하는 걸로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다만 제가 요즘 찾아가는 하늘물방 출장 방문 서비스를 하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갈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혹시나 이제 매니아분들이 찾아오시게 된다면 꼭 1시에서 4시, 5시까지 있을 예정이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전화 한 통화 해주시고 오시면은 서로 이제 어긋나는 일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오히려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이왕 그 하는 김에 뭐 중간중간 그 구피를 어떻게 키워야 되고 어떻게 하면 구피의 좋은 퀄리티를 만들 수 있는지를 제가 그동안에 유튜브에 최근에 올린 게 제가 그 스타구피 라인이라고 일명 그렇게 해서 쫙 몇 번 올렸고요. 그 위에 또 요즘에 유전자 시리즈라 그래갖고 이제 조금씩 기본적인 유전자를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는 이제 구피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케어를 해야 되는지, 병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이제 단위 단위로 초급자서부터 중급자, 상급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그 시스템을 여기서 방송을 통해서 하든 아니면 아카데미를 여기서 열어서 하든 뭐 그런 것도 한번 제가 뭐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저도 이제 사실 돈에 대해서는 별로 이제 관심 없이 살았었는데 그 앞으로는 이제 퀄리티 있는 고기는 사실 저는 이제 건강한 고기라고 표현합니다. 암만 고기 색깔이나 모양이 이뻐도 며칠 못 살고 죽어버리면 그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구피, 아름다운 구피를 이제 국내에 선보임과 동시에 외국에도 진출하는 그런 그 하늘물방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우리 경영진께서도 이제 뒤에서 뒷받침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네, 고맙죠. 그리고 뭐 우리 매니아들도 좀 보지마, 혼자만 보지 마시고 주위에 이제 많이 홍보 좀 해주셔갖고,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입니다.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 잘못된 정보를 수정하고 좀 여러분들이 소개를 해주심으로써 과연 어떤 게 맞는 건지 여러분들한테 이론과 더불어서 실전을 여기서 같이 강의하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도움 부탁드리고요. 이 순간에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는 분 뭐야? 빨리빨리 누르세요. 꾹꾹꾹 누르십시오. 뭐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마지막으로 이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떻게 이제 후배분이 저를 도와주셔갖고 저한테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일단 경영진한테 감사하고요. 두 번째는 구독자 여러분들, 또 매니아분들이 저한테 격려의 전화, 뭐 문자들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이 시간을 빌어서 다시 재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최선을 다하는 하늘물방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 미팅 끝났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또 만나겠습니다.